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네, 본인 소개부터 먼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연향학원 수학과 팀장 정종석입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연향학원 수학과 초등수학 담당 추승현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그 두 관리자분들께서 그 타겟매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수업에 도움을 많이 받으셨다고 해서 취재 나왔는데요. 우선 시험 대비를 보내시는 동안에 타겟매쓰를 통해서 어, 활용하셨던 장점과 단점이 있으셨을 텐데 그 부분 먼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음, 저희 같은 경우는 시험 기간을 준비하면서 클리닉을 위주로 사용했는데요. 클리닉 같은 경우는 데이, 뭐 큐알코드가 없어가지고 저희가 항상 출력으로만 사용을 했습니다. 근데 그런 부분은 데이터가 되지 않기 때문에 시험이 끝나고 나서 시험지 매칭 서비스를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서 학생이 분명히 풀었음에도 불구하고 데이, 시험지 매칭에서는 풀지 않았다는 대로 나오더라고요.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요. 그리고 취향 유사 부분에서도 저희 지금 타겟매쓰에서는 세 번 정도까지밖에 안 풀어지는데 좀 더 부족한 학생들 같은 경우는 네 번이나 다섯 번 그 이상도 조금 풀었으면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습니다. 조금 더 좋았다라고 한다면 이번 저희가 사, 사전 시험지 매칭을 통해서 지금 문제를 풀고 있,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서 학생들이 조금 더 시험을 보기 전에 문제를 좀 더 많이 풀리게 할 수 있고 혹은 잘한 학생들은 좀 더 상위 문제로 더 많이 풀러갈 수 있 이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학생들한테 훨씬 더 좋은 경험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타겟매쓰를 통해서 어, 여러 가지 활용을 하고 계시는데요. 타겟매쓰의 장단점이 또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?
네, 제가 느끼는 타겟매쓰의 가장 큰 장점은 빠른 업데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선생님들께서 이제 아, 그 홈페이지, 당사 홈페이지에 항상 문의를 하게 되면 빠르면 다음날, 그 다음날에 바로 원하는 대로 업데이트가 진행이 돼서 일선에서 수업하시는 선생님들에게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아이들에게 시험 문제를 낼 때 단원별, 과목별로 세분화가 돼서 문제가 제출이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한 문제부터 삼십 문항까지 편하게 문항수를 조절해서 또 낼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학생을 몇 명을 관리를 하고 있더라도 그 학생 개인별 수준에 맞는 문제를 언제든지 편하게 제출할 수 있다는 거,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자, 그러면은 끝으로 타겟매쓰 어, 회사에 바라시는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?
음.
음, 선생님들이 뭐 한 선생님이 아니라 여러 선생님이 한 학생을 가리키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런 부분에서 학생들 서로 간의 공유가 조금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조금 불편해서 지는 경우 있고 선생님들 사이에 옮겨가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선생님들이 아니라 원장 선생님에서 원장 선생님 그 부분에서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런 부분들이 조금 좀 아쉬웠고요.
그리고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시험지가 기존에 있는 시험지가 아니라 어, 모의고사 시험지 형태로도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현장에서 바로 학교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형태는 꼭 에이포로 만들어도 괜찮고 아니면 진짜 현재 시험지처럼 만들어도 괜찮으니까 에이포도 그런 형태로 문제를 만들었으면 애들도 시험 볼 때 아, 내가 이제 고등학생이고 이런 형태 시험을 봐야 되겠구나라는 걸 조금 더, 더 느낄지 않을까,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바라는 바람입니다.
네. 혹시 팀장님도 있으실까요?
네, 저는 이제 초등학생들 단순 계산, 연산, 연산형 문제를 조금 더 지금도 이미 충분히 많이 있긴 하지만 좀 더 계산에 집중할 수 있는 문제를 문항수를 뭐 조금 더 많이 해서 만들어질 수 있는 게 생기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 이상으로 어, 연향학원의 팀장님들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